네. 어, 여기까지 나온, 나왔으니까 어, 어제도 했던 이벤트인데요. 어, 어제는 좀 누가 거짓말을 해가지고 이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여기서 오늘 자기가 생각하기에 제일 내가 멀리서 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을 들어주세요. 진짜 거짓말하시면 안 돼요. 어제 어떤 분이 브라질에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대 위로 올렸는데, 올렸는데 그분을 얼마 전에 월드컵을 해가지고 마음만 브라질을 갔다 왔다고 그런 게 생겨서 어 근데 어 그러니까 어디서 오셨어요? 미국에서 오셨어요? 진짜 이분은 미국에서 오신 분이 확실해요. <laughs> 미국에서 오셨고 다른 분들 중에 진짜 내가 멀리서 미국보다 멀리서 왔다. 진짜요? 뉴욕에서 오셨어요? 어디서요? 펜실베니아에서 오셨다고요? 펜실베니아에서 오셨다고요? 어, 방금 미국에서 오셨, 오셨다고. 아, 미국 펜실베니아에서 오셨... 뉴욕이 뭔가요? 펜실베니아가 뭔가요? 뉴욕이 더 멀어요? 아, 정확히 아시는 분. 펜실베니아가 더 멀다. 손 들어주세요. 뉴욕이 더 멀다. 손 안 드신 분들은 뭐죠? <laughs> 그럼 지금 뉴욕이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은데 내가 뉴욕에서보다 멀리 왔다. 캐나다? 캐나다가 멀어요? 뉴욕이 멀어요? 아, 아니래. 저분, 아예 뉴욕이 훨씬 멀대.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에서보다 멀리 오십. 저기 그 손 드신 분 어디 오셨다고요? 밴쿠버? 어, 오늘은 뭐 아예 저기 막 브라질 이쪽은 안 계신가요? <laughs> 진짜 어디 어디? 과테말라에서 오셨다고요? 진짜 거짓말하면 안 돼요. 진짜. 아, 제가 보기엔 근데 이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잠깐 무대 위로 올라오실래요? 네, 맨 처음에 여기, 네. 맨 처음에 손을 들어주신 여자분. 이분은 거짓말일 수가 없는 분이라서 제가 아, 제가 네. 진짜 외국에서 오신 분이에요. 성- 성함이랑
네, 나 솔직히 나는 아, 한국어 배우려고 아이유 노래 가사 진짜 열심히 공부해요. <laughs> 나는 완전 팬이에요.
와, 진짜 신기하다. 어, 한국말 진짜 잘하시네요. 어, 그러면 한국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나 둘 달 온 지 됐어요.
두 달밖에 안 됐는데 한국말 이 정도로 잘하신다고요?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아이유 팬 잔소리 나오는 것부터 아이유 팬.
와, 감사합니다. 어머나, 진짜 신기해요. 저는 외국에 제, 저를 아는 분이 있다고 너무 신기해요. 아, 너무 일단 감사드리고 이분께는 어, 저희가 준비한 소정의 상품 꽃갈피 시, 사인 씨디와 어, 포스터, 사인 포스터를 드릴게요. 아, 여기 바로 있네요. 네, 선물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뭐 어, 어, 울지 말, 울지 말고. 아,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뭐, 어, 어, 차, 어, 어, 촬영해달라고요? 알았어. 네, 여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계속 동영상이 찍고 있네요. 아, 야, 네, 여기, 여기, 오늘 이런 추억을 많이 만들고 가셨어요. 아, 셀카 찍겠다고요? 어, 셀카 어떻게 찍? 어, 새 핸드폰이라서 잘, 어.
근데 나 못생
아, 예뻐요. 예뻐요. 하나, 둘. <laughs> 왜 갑자기 자기 못생겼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고 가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이분 좀 내려가 줄 수 있게? 너무, 어, 예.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근데, 어, 지금 딱 너무 좋은 게, 어, 비가 올 때 부르면 참 좋은 곡이에요. 네. 아는 분들이 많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 곡도 혹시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laughs> Raindrop이라는 곡. 아, 너무 좋다, 그죠? 비. 아, 이 타이밍에 비가 오다니. 물 한 모금 마시고.
아, 비 많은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자, Raindrop 볼게요. 소나기가 내려온다. 내 머리 위로 갑자기 말도 없이 젖어버리겠네. 추억이 흘러내린다. 따라 눈물도 흐른다. 바보처럼 집에 가는 길 아직도 멀기만 한데 우산도 없이 감기 걸릴 것만 같아. 이 길이 너에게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면 젖어도 좋은데. Oh raindrop, oh raindrop, 사랑이 참 모자라구나. Oh raindrop, oh raindrop, 사랑은 저 빗방울처럼 정말 까맣게 잊어버리고 젖어버리고선 아파하는 나비 같은 걸까요? 음, yeah, yeah, yeah. 아, 아. 지난 여름날 햇살 아래 짜증내고 뒤돌아서버린 내 어리석음, 예전처럼 우산을 들고 서 있는 너를 본다면 참 좋을 것 같아. Oh raindrop, oh raindrop, 사랑이 참 모자라구나. Oh raindrop, oh raindrop, 사랑은 저 빗방울처럼 정말 까맣게 잊어버리고 젖어버리고선 아파하는 감기 같은 걸까요? 쉽게 맺혀버린 말, 약속했던 얘기로 많이 상처받았으니 가슴이지만 oh, 아직도 내가 있다면, 그 안에 내가 있다면 젖은 발로 달려가고만 싶어. Oh raindrop, oh raindrop, 사랑이 참 모자라구나. Oh raindrop, oh raindrop, 사랑은 저 빗방울처럼 정말 까맣게 잊어버리고 젖어버리고선 아파하는 감기 같은 걸까요? 그런 못된 감기 같은 걸까요? 내 사랑은 항상 왜 이럴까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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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감사합니다. 음. 어, 이렇게 비를 맞으면서 Raindrop을 부른 건 처음인 것 같아요.